자, 우리 끝에서 한번 가주세요. 좌측 상단 한번 봐주세요. 자, 정면이요. 감사합니다. 자, 평일에도 보시면 힘들구나. 감사합니다.
발끝에 채이는 돌멩이처럼 갈 곳도 모른 채로 굴러가지 마. 뽑혀나가는 예쁜 꽃들보다 잡초가 자유로워. 아팠어 벽에 부딪힐 때 난 길들여졌어. 힘들 때 놀면 돼. 난 배웠어. 하루하루만큼 어차피 내일은 마음대로 되지 않는단 것도.
I roll, I roll, just like a rolling stone. 아는 게 많다는 저 어른들은 나보다 겁이 좀 더 많아 보이고 나 때는 더했다는 한숨 같은 슬픈 잔소리를 해. 그대들 내가 아니잖아. 난 구를 뿐이야. 힘들 때 울면 돼. 난 배웠어. 하루하루만큼. 어차피 내일은 마음대로 되지 않는단 것도 꼭 손 내밀면 날아가는 나비들처럼 코앞에서 놓친 많은 것들 난 주머니에 꿈을 넣고 또 걸어본다. 언젠가는 꺼내 펼쳐보게. 살아남으면 돼. 난 배웠어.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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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팠던 상처가 결국엔 날 만든다는 것도 Like a rolling stone. 아, 음.
신인 가수 헤디가 되셨어요, 이제.
네.
어, 약간 이렇게 새로운 활동명으로 생기시면서 어, 소감이 어떠실지 궁금한데요.
어, 네. 일단 제가 방송에서 처음 인사드렸는데 그게 벌써 삼 년 전이어서 사실 어, 이 삼 년 동안 이제 가수 준비를 하면서 되게 많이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이제 진짜 시월 이십사일 날짜를 받고 데뷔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제 뜻깊은 날인 것 같아요.
아, 굉장히 긴장도 되실 것 같아요.
네, 긴장도 많이 됩니다.
어, 그럼 활동명 헤디 무슨 뜻인가요?
어, 헤디라는 뜻은, 어, Hear My Melody, 이제 저, 뭐 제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어, 영어, 예, 예.
네, 제 노래를 들어주세요라는 뜻의 이제 Hear My Melody에서 앞 두 글자, 뒤 두 글자를 따가지고 이제 부르기도 쉽게 만든 이름입니다.
음, 헤디, 헤디로.
네, 헤디.
어, 그러면 그 전에 활동 뭐 후보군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활동명이 후보군이 있었을 텐데 어떤 게 있었을까요, 그 전에?
어, 활동명을 이제, 이제 데뷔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면서 많이 이제 고민을 했는데, 어, 플린이라는 이름도 있었고, 또 이제, 네, 작명소도 가서, 네, 작명소도 가서, 네, 돈 주고 이제 받아왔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저한테 제일, 어, 기억에 남고 마음에 드는 이름이 헤디인 것 같아서, 헤디라는 이름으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작명소도 가시고 돈 주고 어. 결국 결정은 헤디로 하신 걸로.
네, 네.
어, 그러면 Rolling Stone을 타이틀곡으로 이제 선정하셨는데 타이틀곡으로 선정하신 뭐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먼저 제가, 어, 지금 발라드 곡도 아니고 저는 이제 소울 음악을 좀 많이 좋아하고 들어왔었는데, 어, 그 이제 저의 장점이나 단점들을 윤일상 작곡가님께서 많이 파악을 해주셔서 저한테 가장 맞는 곡을 써주신 것 같아서 이 롤링스톤즈로, 아, 롤링스톤으로, 어, 결정하게 됐습니다.
롤링 스톤으로 결정을 하셨는데 또 이거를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어요. Rolling Stone 부르실 때 이 풍선을 쓰셨는데 이 풍선에 뭐 의미가 또 따로 있을까요?
네. 어, 혹시 그러면은 저, 제 안무를 도와주시는 한선천님께서 대-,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 예. 한번 답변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한선천입니다.
어우, 잘생기셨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저도 미모로 어디 가서 안 꿀리는데, 예. 이렇게 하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우선,
예. 오, 카메라를 많이 터뜨리시네요, 이때.
우선 Rolling Stone 그 노래를 들으면서 가사가 너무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다른 노래와는 다르게 뭔가 메시지를 대중들에게 전달하는 듯한 노래 가사에서 너무 좋았고, 이 풍선이 의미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른들에게도 어렸을 적 꿈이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그 꿈을 따라가고 세월이 흐르는 그런 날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담아서 의미를 조금 부여를 해서 풍선을 들고 춤을 춰보았습니다.
어, 의미가 되게 깊네요, 이게. 오, 그런데 또 이렇게 안무가님도 같이 해주시고, 이번 앨범에서 윤일상, 김이나, 황찬희 등 내노라는 스타분들이 이제 또 이렇게 지원 사격을 해주셨어요. 이쁨을 받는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어, 어, 예쁨을 받는 이유라, 알, 이유라기보다는 일단 저도 첫 앨범이고 그러니까 다들 그러시겠지만 열심히 준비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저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으니까 도와주세요. 라는 약간 좀 그런 모습들을 보고 많이 도, 네, 네, 그러죠.
노력을 크게 도와주셔가지고, 아, 그렇게 해주셨군요. 근데 또 이제 뮤직비디오도 이 자리에서 최초 공개된다고 하네요. 예.
네, 최초 공개입니다.
뮤직비디오, 예. 요 자리가 최초인가요? 그 전에 한 적도 없고, 그러면 이거 안 볼 수 없습니다.
네, 네. 네, 당연하죠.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다시 한번 앉아가지고 질문 몇 가지 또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뮤직비디오를 잘 봤는데, 이번 뮤직비디오가 혹시 첫 뮤직비디오 촬영이었나요?
네네네. 첫 뮤직비디오 촬영이고, 저 이제 데뷔 준비를 하면서 뮤직비디오 뭐 어떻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많이 힘들 거다.
그죠. 예.
근데 저는 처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재밌고 그런 경험이 처음이어서 되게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나요. 이제 배우분들도 많이 도와주시면서 저보다는 배우님들이 훨씬 더 고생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즐겁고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시간이 굉장히 길었는데 뭐 지치거나 힘들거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
네, 네. 그냥 어, 새벽에 이제 해서 저도 걱정을 좀 하고 갔었는데 생각보다 스태프분들이 너무 잘 해주시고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저는 재밌게 했습니다.
딱히 그런 건 없었고, 예. 음, 예, 예. 어, 재밌게 이제 촬영을 하셨고요.
네.
어, 그리고 혹시 보컬리스트로서 뭐 보컬 이외에 뭐 작사나 작곡 그런 쪽에도 관심이 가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지금 이제 작곡 공부를 하고 수업도 이제 듣고 있고요.
어, 수업도 들으시고.
네. 그리고 작사도 이제 관심이 많은데 이번 앨범에 감사하게도 이제 제 가사로 실린 곡이 하나 있어요.
아, 작사를 하셨어요?
네, 제가 이제 작, 어, 제목은 이제 제 앨범에 지금껏 그래왔듯이라는 곡인데 지금껏 그래왔듯이.
곡에. 제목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지금껏 그래왔듯이. 어? 그러면 자작곡 설명 잠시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예, 길게 하셔도 돼요.
네. <laughs> 지금껏 그래왔듯이라는 곡은 일단 제가 가수 준비를 하고 꿈을 꾸면서 들었던 뭐 생각들이나 아니면 그때 당시 겪었던 좀 힘든 기억들 같은 거를 많이 생각하면서 이제 가사를 썼어요. 그래서 보면은 가사 내용에 잘하고 있다, 뛰지 않아도 되고 천천히 걸어도 되니까 지금 한 것대로만 잘 하자라는 뜻에서 이제 제목도 그 지금껏 그래왔듯이라는 내용으로 이제 적었습니다.
어, 어, 지금도 좀 약간 슬퍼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시고.
<laughs> 네.
예, 어, 그러면은 이 노래 안 들어볼 수도 없잖아요.
네.
예, 어떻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지금껏 그래왔듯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멈춰있는 발걸음이 한 발 내딛기가 어려워 머뭇대며 겁이 나고 두려워하지 마. 온종일 머릿속을 맴돌아 또다시 내 모습을 찾아서 눈을 뜨고 그려보던 먼 곳을 바라봐. 어두운 하늘 멀리 반짝이던 그 길 바라보는 두 눈을 난 기억해. Keep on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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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게 걸어도 좋아 뒤를 봐도 좋아 완전하지 않아도 자유로이 Keep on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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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껏 그래왔듯이.
투명히 비춰지는 모습이 가끔은 어색하게 보여도 당당하게 웃어 보여 고개를 끄덕이며 한 방울 흘려보내는 것도 아파하며 가둬두었지만 눈을 뜨고 그려 보면 좋은 곳을 가나가 어두운 하늘 멀리 반짝이던 그 길 바라보던 두 눈을 난 기억해. Give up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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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게 걸어도 좋아 뒤를 봐도 좋아 걱정하지 않아도 자유로이 Give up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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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껏 그래왔듯이 I will be alright. Everything's alright. So we no need to cry no more. 어두운 하늘 바라보던 두 눈을 난 기억해. Give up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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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게 걸어도 좋아 뒤를 봐도 좋아 걱정하지 않아도 자유로이 Give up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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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껏 그래왔듯이.
네, 지금껏 그래왔듯이 잘 들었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기자분들의 큐 앤 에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예, 뒤에, 예, 뒤에 계신 분 먼저. 예. 아니군요. 카메라를 만지고 계셨군요. 혹시 질문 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자, 눈을 마주쳐야죠. 예. 이쪽 앉아 계신 분 혹시 질문 따로 없나요? 아무래도 또 이제 활동을 그때 하셨어가지고 많이 궁금하시지 않으셔도 예, 또 아신 부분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네. 네.
어, 그럼 제가 먼저 질문 몇 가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판타스틱 듀오 이후에 좀 대우가 많, 데뷔가 많이 늦어지셨어요.
네. 네.
어, 근데 방송 이후 다수의 러브콜을 받으셨, 걸로 아는데, 어, 그동안 근황이나 뭐 데뷔하시면서 늦어진 이유 뭐 그런 게 따로 있을까요?
어, 네. 먼저 방송 이후에 어, 러브콜 같이 이제 많이 어, 들어왔었는데 그때는 사실 제가 어, 연이 좀 닿지 않았던 것 같아요, 회사들이랑. 그래서 좀 그 이후로는 혼자 공부도 계속하고 어, 앨범 준비를 이제 요즘에는 굳이 회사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혼자서 작업을 하고 그거를 올려서 많이 업로드해서 이제 그, 그 이후로 이제 기회가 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예, 요새는 좀 또 그렇죠.
네.
인터넷이 발달했으니까.
네.
예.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경로로 이제 혼자 작업을 하다가, 어, 우연찮게 지금의 솜컴퍼니 회사를 만나게 돼서 본격적으로 작년 십일월쯤부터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네.
십일월쯤부터 준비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이 자리에 오게 되신 거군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또 가요계가 굉장히 실력자분들도 많으시고 치열해요. 그리고 본인만의 이제 타 가수와 차별화된 장점이 있으실까요?
어, 이거는 뭐 차별화라기보다는 제가 항상 어, 나중에 가수라는 꿈을 이뤘을 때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겠다 하는 부분이었는데, 어, 제가 사실은 노래를 뭐 잘 한다고 하지만 저는 많이 부족하고 주변 지금 뭐 선배 가수님들이나 후배 가수, 어, 동료 가수분들이나 열심히 하고 계신 거는 다 마찬가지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저는 아무래도 나중에 혹시 잘 되거나 해도 겸손한 마음, 감사한 마음을 잊- 잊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항상 네, 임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초심을 잃지 말자. 그 얘기시죠?
네, 이제 언제까지나 이제 겸손을 잊지 말고 네, 열심히 하자.
겸손하고 열심히 하자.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셨다고 하시네요. 어, 그러면 혹시 뭐 데뷔 후에 만나고 싶은 롤모델 있으실까요?
아, 네. 저는 네, 롤모델이 한국 가수분 중에서는 거미님을 보고 저는 네, 어렸을 때 이제 거미님의 이제 무대를 보고 아, 나도 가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거미님을 꼭 뵙고 싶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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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굉장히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많이 연습을 했었어요. 어렸을 때.
아, 이제 따라도 해보고.
네, 따라도 해보고 그래서 롤모델입니다.
어, 롤모델은 거미님이 되시겠고요.
네.
어, 그러면 되게 만나셨을 때는 되게 감격스러우실 것 같아요. 예.
네, 빨리 뵙고 싶어요.
어떠실 것 같아요, 만났을 때?
어, 일단은 어, 오- 너무 오래 팬이었으니까 말을 막, 네, 말도 잘 안 나오고 너무 떨릴 것 같아요.
예. 말도 안 나올 것 같고, 어, 말도 안 나오고. 어, 예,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또 타이틀곡하고 이제 작사하신 곡까지는 들었는데, 다른 이제 수록곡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어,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어, 먼저 일 번 트랙에 들어가 있는 이제 쉬운 게 아닌가 봐 라는 곡은, 어, 팀 갤러리 분들께서 이제 곡을 써주셨는데, 어, 사랑 노래예요.
네.
그래서 이별을 하고, 어, 사실 바로 일상생활에 돌아가고 싶지만 그게, 어, 마음처럼 쉽지 않아서 그 너 생각이 자꾸 난다 라는 이제 내용의 쉬운 게 아닌가 봐 라는, 네, 사랑 노래입니다.
쉬운 게 아닌가 봐. 하나만 더 설명해 주세요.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 트랙에 있는 Home이라는 곡인데요. Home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우울한 느낌이 좀 담겨 있는 곡이에요. 그냥 텅 빈 공간 안에 나 혼자 있는데, 어, 그냥 그 우울함 자체를 이야기하는 곡이고 내일은 더 좋아질 거야 라는 조금은 희망적인 가사도 들어가 있는 곡입니다.
네. 홍은 그럼 무슨 뜻이에요? 홍은?
홈?
예.
홈?
홈? 아, 영어 쓰신 거예요?
홈! 네, 홈이요, 홈.
아, 전 무슨 추임새를 쓰신 줄 알고 홈 이렇게 하신 줄 알고.
아, 홈. 제목, 제목이 홈입니다. 집.
아, 제목이 홈이에요.
네네.
어, 이번에 이렇게 또 데뷔 소식을 알리게 돼가지고 또 판타스틱 듀오로 인연을 맺은 뭐 에일리 씨가 뭐 응원의 뭐 말이나 그런 거 해주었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또.
어, 아니요. 일단은 아직 제가 내일 이제 음원이 발매되고 저도 따로 연락을 드려볼까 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 연락은 안 드렸고요.
네네. 아직 데뷔하지 않아서 공개, 공개가 되지 않아서 이제 데뷔, 정식 데뷔를 하고 이제 다이렉트 메시지로 언니 저 데뷔했어요.
예. 데뷔를 하고.
들어봐 주세요.
어, 연락처를 아니까.
네, 네, 네.
예, 어,
그렇게 네, 연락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 굉장히 부럽네요. 예.
<laughs>
어, 혹시 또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예, 제, 예. 예, 마이크 혹시 갖다 주시겠어요? 마이크 가고 있습니다. 그냥 하셔도 돼요. 네, 다 들립니다. 여기 다.
예, 뷰어스 함상범 기자입니다. 그, 어, 그 이번에 이렇게 데뷔하시게 됐는데 그 어떤 뭐 목표하는 바라던가 뭐 이런 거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그런 부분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좀 데뷔하는 과정에서 좀, 아, 이건 좀 어려웠다, 힘들었다 했던 뭐 지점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뭐 데뷔하는 과정에서 힘들었던 점이 뭐 없을 수는 없겠지만 저는 아무래도, 어, 방송 이후에 저는 순탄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았고 삼 년 정도 시간이 걸리면서 아, 음악하는 게 가수라, 음악에 할 수 있지만 가수로 데뷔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고 너무 어려운 길인데 이걸 내가 계속 해도 될까? 내가 이거를 할 만큼의 실력이 되는 걸까라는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를 계속 찾아서, 어, 돌아다녔을 때도 너무 아, 이 길이 내, 내 길은 아닌가 보다라는 생각이 문득문득 들 때가 가장 아무래도 힘들었고요. 어, 그리고 데뷔하고 이제 목표는 아무래도 음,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이제 데뷔하는 과정이고 첫 앨범이다 보니까 뭐 십 위 안에 들고 싶다 이런 막연한 목표는 없고요. 그냥 조금 더 제가 방송했을 때 그때 이민정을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어, 얘 헤디로 데뷔했네 라는 생각을 조금 해주시고 찾아봐 주시면은 그게 가장 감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혹시 더 질문 있으신가요? 있으신가요? 어, 그러면 데뷔 후의 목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봐 주시는 거라고 하셨는데, 뭐 데뷔 후에 그러면은 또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 뭐 음악 프로그램이나 뭐 예능도 있잖아요.
네, 네. 아.
예, 여러 가지로 뭐 출연하고 싶다 하시는 곳은 또 따로 있을까요?
음. 네, 어, 저는 요즘에 되게 잘 보고 있는 그 비긴 어게인이라는 네, 프로그램에 이제 버스킹을 하잖아요.
비기너게.
근데 저도 버스킹 경험이 좀 있고 그 엄청 멋있는 프로 선배 뮤지션들이랑 함께 합을 이뤄서 무대를 보여드린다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저는 너무 꼭 하고 싶습니다.
어, 꼭 하고 싶다. 네. 네. 아, 그쵸. 아, 진짜로 음악밖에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 노래밖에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어, 혹시 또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예, 뒤에 분. 예, 마이크 좀 갖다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넥스트데일리 오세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직접 작사하신 지금껏 그래왔듯이의 앨범에 보면 이제 본명으로 되어 있네요.
아, 본명이요?
<laughs> 네네.
아, 앨범이에요?
그, 네, 본명으로 이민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확인을 못 하셨나 봐요.
아.
네, 그, 그렇게 된 부분이 좀 궁금했고요. 여기 자료에는 헤디라고 되어 있는데, 네, 작사가 이름으로 본명으로 기재가 되어 있어서, 그리고 그 지금껏 그래왔듯이에서 그 문법이 맞지 않는 영어 표현이 있다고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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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영어 가사에 있는 부분에서는 일단 앞에 give up, never, never, never라는 부분이 아무래도 문법에 맞지 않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가-, 작사를 했을 때 저랑 이제 곡을 같이 쓴 게 아니고 곡을 이제 가이드 버전, 영어 가사 버전으로 제가 받았었고 그 부분은 이제 한글로 수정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 never, never, never라는 부분이 빠지게 되면 느낌이 너무 안 사는 부분이, 부분이더라고요. 네버라는 그 세 번 반복되는 부분이. 그래서 그래도 너무 맥락에 안 맞게 다른 가사를 쓰기보다는 그래도 이, 포기하지 말자라는 그 가사에 들어가면은, 어, 어느 정도 허용되는 범위에서 쓰는 게 아닐까 싶어서 Give up never never never라는 가사를 쓰게 됐습니다.
음악적 느낌을 위해서 그렇게 되셨군요.
네, 그쵸.
혹시 더 질문하실 거 있으신가요? 혹시 그러면 다른 분들 질문 있으신 분 계세요? 뒤쪽에? 예, 아, 저 뒤쪽에 있으시네. 마이크 한번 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티비데일리 김지아 기자입니다. 데뷔 축하드리고요. 그 아까 힘들었던 점 이야기하시면서 방송 이후 순탄치 않으셨다고 했는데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 듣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또 한선천 씨랑 작업하게 된 계기 같은 것도 궁금하고, 뭐 최근 여자 솔로 가수들이 굉장히 두각 나타내고 있는데 본인은 좀 어떤 류의 솔로, 여자 솔로 가수인지랑 본인 가창 스타일에서 강점이 있다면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어, 먼저, 어, 일단 먼저 한선천 안무가님이랑 작업하게 된 계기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예전부터 댄싱나인이라는 그 엠넷 프로그램을 진짜 너무너무 즐겨봤고 한 세 번, 네 번 계속 돌려볼 정도로 엄청 팬이었는데, 그때 원부터 이제 한선천 님이 너무 멋지고, 어, 안무도 너무 잘하시고 되게 팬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무대가 이, 이 곡이 발라드가 아니기 때문에 멀뚱멀뚱 서서 부르기에는 아무래도 좀 심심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다고 제가 안무를 춤을 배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회사 쪽에서도 그러면은 안무가님, 현대무용가님이라든지 아니면은 한국무용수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생각해본 사람 있냐 해서 저는 댄싱나인에 있던 그 한선천님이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컨택이 됐는데 운 좋게 너무 감사하게도 도와주신다고 해서 그 뒤로 이제 몇 번 연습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같이 작업을 하게 됐고요. 어, 그리고, 어, 데뷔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그 과정에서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이돌을 준비하고 그런 연습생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회사에 들어가는 게 되게 너무 어렵다고 느껴졌고 큰 벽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회사 문을 이제 두드리면서도 아, 용기가 좀 많이 없었고 이 회사가 날 받아줄까? 이 회사가 날 키워줄까라는 이제 고민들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나이도 미성년자가 아니다 보니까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때 방송에서 나왔던 아이스크림 알바도 하고 하면서 그때가 아무래도 가장 열심히 살긴 했지만 조금 꿈을 생각했을 때는 어려웠던 시절이 아니었나 싶고요.
또 질문이 어떤 거 있으셨죠? 예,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좀 시간이 걸려요, 켜지는데.
솔로 가수가 굉장히 많은데 본인이 어떤 류의 가수인지 좀 궁금하고요.
아, 네.
또 본인의 가창 스타일에서 강점 같은 것도 듣고 싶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저의 강점은 파워풀한 게 강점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사실 발라드도 많이 좋아하고 아니면 댄스 음악도 많이 좋아하지만 그 부분, 그 곡들을 다 장르 장르 하나하나 불렀을 때 감성적으로 여리게 부르는 곡보다는 아무래도 좀 힘있게 좀 메시지를 더 많이 외칠 수 있는 곡이 저한테 잘 맞지 않나 싶어서 지금은 어, 아무래도 파워풀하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강점인 것 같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 감성적인 조, 조용하고 잔잔한 음악들을 일단 많이 연습하고 그 곡, 그런 곡들로도 앨범을 내고 싶고요. 어, 네.
네, 내고 싶다고 합니다.
네네.
네. 또 질문 있으신가요? 혹시 다른 궁금한 거 없으세요? 어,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네. 어, 일단 시월 이십사일 지금 앨범 포션 포 헤디로 어, 음악방송 있는 스케줄 열심히 하고, 그리고 후에 조금 더 지금은 이런 스타일의 곡들을 하지만 나중에는 발라드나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도전해보고 싶어요.
다양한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꼭 저의 이름으로 된 제 작사, 작곡, 자작곡을 꼭 실은 앨범이 나오게끔 열심히 준비하는 게 목표입니다.
공부도 하시고, 예.
네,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작곡까지 이제 하신다고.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먼 길 찾아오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어, 신인 가수 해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 자리에 빌어서, 어, 오신 분들한테 인사드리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네. 어, 네. 어, 저는 이제 막 첫 발걸음을 이제 딛는 자리였고, 거기에 이제 많은 기자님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더 기억에 남고 열심히 할, 하는 모습이 보이는 가수 헤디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신인 가수 헤디였습니다.